5,000년 한민족과 애환을 함께 해온 한우. 농업 농촌의 근간으로서 이 땅 위의 자존심 한우입니다. 한우 농가의 권익보호와 한우 산업 발전을 위해 매진해온 전국 한우협회가 창립 20주년을 맞아 새로운 미래로 도약합니다. IMF 외환 위기, 무분별한 생후 수입, 쇠고기 시장 전면 개방, 새천년, 희망에 들떠있던 2000년대 전후 한 치 앞도 예측할 수 없었던 한우 산업의 암담한 현실을 대변해줄 곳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쇠고기 수입 자유화를 앞둔 위기 속에서 한우 산업은 한우 농가가 스스로 지켜야 한다는 농가들의 열망이 모여 1999년 9월 전국 한우협회가 출범했습니다. 한우 산업을 지키기 위한 한우 농가들의 갈망은 전국 한우협회가 구심점이 되자 드디어 그 위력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쇠고기 시장 전면 개방으로 2001년부터 시작된 생후 수입은 전국 한우협회를 중심으로 투쟁의 불길이 전국으로 타오르며 결국 이 땅에는 수입소가 발붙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2005년 전국 한우협회는 농가의 오랜 숙원이었던 한우 자조금을 성공적으로 도입합니다. 또한 한미 FTA와 미국산 쇠고기 검역 반대 전면 투쟁에 나서면서 음식점 원산지 표시제 확대 실시와 쇠고기 이력제 도입과 같은 값진 성과를 얻어내기도 했습니다. 속값 파동, FMD 발생 등 위기 때마다 전국 한우협회는 흔들림 없는 조직력으로 한우 산업을 지키기 위한 투쟁의 전면에 나서면서 한우 농가와 한우 산업을 지켜냈습니다. 암소 도태자금 확보, 수급조절협의회 발족 등 전국 한우협회는 해를 거듭할수록 안정된 한우 산업을 위한 선제적 대응책을 마련하고 위기 대응 능력을 강화해왔습니다. 잇따른 개방 압박과 수입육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한우 산업 보호를 위해 전국의 한우 농가들이 똘똘 뭉쳤습니다. 때로는 아스팔트 위에서, 때로는 모든 국민의 뜻을 대변하는 국회에서 한우 농가들의 타들어가는 심정을 호소했습니다.
대변하는 것도 아니고 네덜란드 농민 대변하는 것도 아니고 안전하다. 정말로 저는 농업의 한계를 느낍니다. 이 시간 이후로 농사 짓기 싫고 어떻게 이럴 수가, 공업 부분이나 상업 부분에서 나오셔서 그런 말씀을 하시면 저는 어느 정도 대한민국 정부를 위해서 이해는 합니다만은 평소에 농업 부분에 계시고 농림부에 계시던 부분이 네덜란드 정부를 옹호하고 네덜란드 농민을 안전하다, 네덜란드 수입 쇠고기가 안전하다, 정말로 너무 억울하고 이 자리에서 내가 할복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이 국회가 네덜란드 국회입니까?
진정한 농민단체의 면모를 보였던 저력과 투쟁으로 쟁취한 경험들은 값진 자양분이 되었습니다. 이보다 더한 어려움을 우리는 견뎌냈고 결국 오늘의 전국 한우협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전국 한우협회는 혹독했던 성장통을 이겨내고 보다 넓고 깊은 안목으로 농민 스스로 생존할 수 있는 한우 산업의 큰 틀을 짜고 있습니다. 김영란법 개정, 농협 적폐 청산운동, 한우 부산물 제값받기, 한우 직거래 유통망 운영, 협회 전용 OEM 사료 공급, 저능력 미경산우 비육사업, 생산부터 유통, 소비까지 농민이 주체가 되어 한우 산업을 이끌 수 있도록 한우 산업의 골격을 재편하고 한우 농민들의 실질적인 수익 향상을 위해 전국 한우협회는 지금 이 순간에도 한우 산업을 위해 힘차게 뛰고 있습니다. 창립 20주년을 맞이한 전국 한우협회. 쌀과 함께 농업 농촌을 지키고 민족문화 상징으로 자리해온 우리 한우. 한우 농민들의 열정과 땀으로 기록된 20년의 역사를 반추하며 전국 한우협회가 미래 한우 산업과 대한민국 농업을 이끌어 나갈 든든한 대들보가 되겠습니다. 한우 농가들이 뭉쳐 우리의 권리를 당당하게 행사하고 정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힘있는 단체로 키워나가자던 전국 한우협회 태동의 울림을 기억하겠습니다. 전국 한우협회, 한우 농가 여러분들과 한우 산업의 새로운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전국 한우협회.